여러분 안녕하세요. 포토그래퍼 제일입니다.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해요. 이제 2021년도 SMDV 제품 홍보는 1분 이내로만 홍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급하니까 자, A500 더블 쇼핑몰 세트에 대해서 한번 홍보할게요. 자, 이게 엄청 좋은 제품인데 보세요. A500이라는 제품을 2개, 그리고 삼각대 2개, 그리고 이 90에 120짜리 <laughs> 소프트박스 2개, 그리고 이 A-SYNC라고 동조기, 송신기를 하나 포함된 가격이 바로 74만원 밖에 안 합니다. 완전 꿀 가성비죠. 자, <clears throat> 이 제품은 왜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벌써 40초. 자, 이 제품이 A500 광량인데 600 광량만큼 잘 나옵니다. 600 광량 비교해 보세요. 그리고 자, 그리고 어떻게 하지? 잠시만, 잠시만. 시간 다 돼간다. 시간 다 돼간다. 아, 맞다. 재충전 속도 1.5초인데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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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